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응병여약, 응병여약, 즉 질병에 따라 약을 준다 하는 그런 말은 가르침입니다. 응병여약, 각가지의 질병에 따라, 질병의 종류에 따라 약도, 치료하는 약도 다 다를 것입니다. 이처럼 중생들의 고통이 8만 가지이면 중생들의 병을 치료하는 약도, 번뇌망상에 대한 그러한 약도 8만 4천 가지다. 부처님께서 중생들의 고통에 따라 처방을 내리는 것이 바로 응병여약이다. 질병에 따라 약 처방을 내린다 하는 겁니다. 열반경에 나오는 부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은 훌륭한 의사와 같아서 큰 선지식이라 말한다 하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훌륭한 의사와 같아서 큰 선지식이라 한다. 왜냐하면 병을 알고 약을 아는 까닭에, 병을 잘 알기 때문에 약도 잘 알아서 그 병에 따라 약을 쓰기 때문이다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중생들의 병을 크게 세 가지로 알아서 치료해 주신다는 겁니다. 먼저 첫 번째는 탐욕의 병이니, 이 탐욕의 병을 치료하는 것은 다음과 같이 부처님께서 법문을 하십니다. 사람이 죽으면 지수화풍, 흙으로 물로 불로 바람으로 어우러져 있는 이 육신은 다 각기 흩어지고 마지막에는 백골만 남는 것이니, 힘빼만 남는 것이니 애착하고 탐낼 것이 없는 것이라 하여 백골상을 일러주시고, 탐욕의 병이 많은, 즉 욕심이 많은 사람에게는 이 같은 백골상을 일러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애하는 병, 즉 성내는 병이니 크게 사랑하고 크게 불쌍히 여기는 그러한 병이니 여러 사람에게 복을 주고 고통을 없애게 하는 그런 자비상을 일러주신다. 화를 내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에게는 고통을 없애게 하는 자비상을 일러주신다는 겁니다. 화를 내지 말라 하는 그런 경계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우치의 병이니, 즉 어리석음의 병이니 사람이 무명으로부터 행을 일으키고 행으로부터 식을 나게 하고 내지는 생로병사까지 일어나게 하는 12연기상을 관하게 하여 병을 고치게 하느니라 하였습니다. 우치의 병, 12연기는 바로 무명으로 인하여 행이 일어나고 행으로 인하여 식이 일어나며 또 맹색, 육입, 촉수, 애치유, 생사, 우비고뇌 해서 무명으로 인하여 마지막 생사 우비고뇌가 일어난다는 12연기상을 우치의 병, 즉 어리석음이 많은 그런 사람에게 치병을 치료해주는 약으로 쓴다 하는 겁니다. 의사가 병을 잘 한다면 또 그에 맞는 약을 잘 알아서 처방해 준다면 이보다 더 좋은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은 중생들에게 탐진치 삼독에 대한 그러한 병에 대한 약으로 부처님께서는 백골상, 자비상, 그리고 12연기상을 일러주어서 그에 맞는 질병에 맞는 약으로 잘 치료해 주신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